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십이 편입니다. 시편 십이 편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십 페이지 시편 십이 편 일 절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을 해드리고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 날뛰는도다. 아멘. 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참 인간은 분위기에 약하다 이런 어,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면은 그 분위기에 막 휩쓸, 휩쓸, 어, 휩쓸려 가는 것이 아, 인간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참 인간은 간사하구나, 그리고 변덕스럽구나. 아, 이렇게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가 다르고, 아, 참 음, 변덕스럽구나. 우리의 삶의 분위기들도 오락내리락합니다. 우리의 삶의 분위기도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리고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분위기도 그렇습니다. 가정과 직장과 사업체와 또 친구 관계들과 그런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분위기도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막 그렇습니다. 음. 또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보면 이 악한 세력들이 득세를 하는 것 같아서 마치 말씀을 순수하게 지키고 그리고 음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 보일 정도로 음, 그런 악한 분위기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을 이렇게 쭉 제가 묵상해 보면서, 아, 우리는 음, 이런 분위기, 분위기들 속에서 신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가라고 하는 이 문제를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다 분위기를 타게 마련이고 영향력을 주고받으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 영향력과 분위기를 악한 영이 이용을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영향력과 분위기를 선한 성향, 성령 또한 그것을 이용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우리가 분위기를 어떻게 해서 극복하고 오히려 그 분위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잘 사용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이 문제를 한번 이 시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는 도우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를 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떤 상황과 어떤 분위기가 형성되든지 간에 어, 도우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죠. 도우소서. 우리가 이 도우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도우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하지 않는 순간 어떠한 분위기에 지배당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주님께 도움을 요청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아, 반드시 쉬지 말고 어, 에, 기도하지 않고 어, 도우심을 요청하지 않으면 반드시 어떠한 분위기에 예, 휩싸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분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이 좋은 분위기인지 아니면 나쁜 분위기인지 예, 항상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어떤 분위기 가운데 있다고 하는, 어떤 세력과 영향 가운데 있다고 하는, 중간지대는 없다고 하는 이것을 늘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예, 선한 영향력과 성령의, 성령이 주시는 그런 분위기, 그 영향력 안에 우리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떡합니까? 끊임없이 도우소서, 도우소서. 하나님은 이 힘이 떨어지신 분이 아니에요.
인간에게 도와달라 그러면 한 번 도와주고 또 도와달라 그러면 도와주고 한 세 번째 도와달라 그러면은 힘이 떨어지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도우시고 언제나 도우시고 그렇게 도우셔도 넉넉하게 힘이 남아있는 그런 분임을 의지하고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어떤 분위기를 말하냐면 이런 얘기를 얘기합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이 절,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기 보시면 경건한 자가 마치 끊어지며 세상에 없는 것 같은 분위기. 경건한 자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고 그런 자가 세상에 없어지는 것 같은 분위기. 두 번째, 충실한 자들이 뭔가 성실하게 거짓 없이 성실하게 일하는 자들이 인생 중에서 없어지는 분위기. 그리고 어떤 사람들만 막 생기는 분위기입니까? 아, 거짓말로 그리고 아첨하는 것으로 그것으로 성공하는 사람들. 왜, 왜 이런 사람들 있죠? 열심히 일하는데 손해는 다 봐요. 열심히 일하는데 손해보고. 그런데 열심히 일하지도 않고 그러는데 순간 아첨한다든지 뇌물을 준다든지 아니면 거짓말로 속인다든지 그냥 비겁하게 행동한다든지 그러면서 잘 살아요. 그리고 이익은 이익대로 다 받고, 그 저도 회사 생활을 했지만 열심히 성실하게 한다고 해서 예, 진급이 빨리 되는 그런 분위기는 예, 아닌 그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직장인들이 에휴 적당히 해야지, 이거 뭐 열심히 해봤자 누구, 어, 누구에게 잘 보여가지고 그런 사람만 그렇게, 그리고 적당히 말을 아주 말을 잘 꾸며야 되는 사람, 어, 별로 평소 때는 성실히 하지도 않은 것 같은데 기회를 잘 타가서 어, 기회주의자가 말을, 어, 말만 잘해가지고 어떻게, 어, 그렇게 해서, 어, 승진도 하고 뭐 그냥, 예, 그래서 처음에 열심히 했던 사람들도 적당히 해야지 라고 하면서 점점 점점 분위기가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자기가 음, 어느 정도만 하고 음, 굳이 죽도록 충성할 필요는 없다, 아, 성실할 필요는 없다 라고 하는 이런 분위기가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뭐 그런 분위기 속에서 만약에 진실한 신자라면 그 분위기와 아마 싸울 것입니다. 예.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런 일터다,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상황이다. 그러면서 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으니까 어, 하나님께 대하듯 무엇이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했고, 하나님을 대하듯 하라고 했으니까, 주께 하듯 하라고 했으니까 주께 하듯 막 하다가 지쳐버리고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렇게 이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가 세상에 점점 점점 섞여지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경건한 자도 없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음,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신자가 해야 될 것은 도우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우소서. 아, 이 기도가 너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너무 단순한 것이지만 주님을 날마다 순간순간 의지하지 않으면 어떤 분위기에 내가 휩쓸, 휩쓸려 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요, 이, 이 분위기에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선지자죠. 바로 엘리야. 엘리야도 이런 분위기에 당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없고 나만 혼자 남아서 그 선한 싸움을 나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나도 이제 죽을 것 같습니다. 나도 이제 지쳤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음, 엄청난 낙심과 어, 어떤 슬픔 가운데 어, 그 동굴 속으로 들어가 버리지 않았습니까? 그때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주님께서 어, 그 참 달래시고 얼루, 얼르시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너 혼자밖에 없어 보이니? 너는 그 분위기에 속은 거야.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준비해놨어. 칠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숫자입니다. 너 혼자가 아니란다. 그 분위기에 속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도우소서라고 하는 기도를 하지 않는 순간 그 천하의 엘리야마저도 분위기에 확 휩쓸려 버렸죠. 자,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라고 기도하자 그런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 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그들이 큰 분위기를 타서 이제 우리의 입술이 우리 것이다. 우리의 혀가 이길 것이다. 아무리 뭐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그래도 야, 여기서 아참 한 번만 잘하면은 우리가 이기잖아. 응. 그렇게 그 막 거짓말로 하고, 응. 거짓말로 몰아세우고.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하는 교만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정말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입술의 주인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의 입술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어, 우리가 악한 말을 하면은 그거는 어, 하나님의, 하나님의 것을 잘못 사용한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절망하는 말을 하고 어, 막 그 아주 그냥 슬픈 말을 하고 그런 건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무시하는 것이거든요. 음. 아, 그런 말을 하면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걸 듣고 있는 사람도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한숨을 쉬면 옆에 있는 사람도 한숨을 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분위기를 내가 만든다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좋은 도구를 선용하는 것이 아니라 악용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입술은 왜 주셨냐면 찬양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뻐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찬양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찬양합니다. 내가 기뻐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기뻐해요. 내가 감사하면 옆에 있는 사람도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런 악한 분위기와 선한 분위기, 우리는 선한 분위기의 통로로 우리의 입술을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입술의 주인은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악한 영향력과 악한 분위기를 만드는 그런 사람들은 우리 입술은 우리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해 라고 하면서 그냥 자기 감정을 다 얘기하는데, 이 죄성이 있는 사람들이 말하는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상하게 허무함을 만들어냅니다. 허무함을 만들어내고, 이상하게 슬픔을 만들어내고, 이상하게 그 욕심을 만들어내고, 이상하게 경쟁을 만들어내고, 이상하게 음, 누구를 깎아내리려고 하고 어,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그런 선한 분위기에서 도우소서, 도우소서라고 하면서 내 입술의 주인이 하나님을 고백하면서 선한 분위기로 악한 분위기를 그렇게 극복하면서 그 악한 분위기 속에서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주관하심을 믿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악한 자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사 절을 봅니다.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라. 그래서 악한 말을 하고 그런 악한 분위기를 만드는 사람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주관하고 선하게 인도하심을, 하나님의 섭리를 믿는 사람은 선한 분위기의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우소서라고 기도해야 되죠. 그래야 그런 의욕이 생겨요. 도우소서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허무함의 분위기에 이 신자마저도 거기에 휩쓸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시가 그걸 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 절 말씀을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자, 그들이 도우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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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악한 분위기 속에서, 우리를 다운시키는 그 분위기 속에서 도우소서, 도우소서, 도우소서 계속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음성을 주시냐면 여호와의 말씀을, 말씀이 떠오르게 하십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분위기에 눌리는 것이죠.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이제 내가, 하나님이 이제 일어나, 일어나신다고 하는 것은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보좌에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표현을 시편은 많이 씁니다. 내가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그 악한 분위기 속에 있는 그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우소서라고 하면, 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이 너를 악한 분위기에서 꺼내서 안전하고 평안하고 그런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그 분위기로 내가 너를 옮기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 떠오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전의 말씀을 이 평소 때 왠지 모르게 힘들, 힘들어지고 어떤 분위기에 내가 휩싸일 때 이 오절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내가 어떡합니까? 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걸 이루시겠죠.
예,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물이 하나도 섞이지 않았어요. 이 아첨하는 사, 사람들의 말은, 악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은 온통 거짓으로 가득하지만 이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 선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하나님의 말씀은 불순물이 전혀 없는 진실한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으면, 약속했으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으시기를 원합니다. 자, 그것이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 육 절의 말씀도 평소에 분위기가 참 어두운 분위기 가운데 있을 때 이 육 절의 말씀을 선포하십시오. 이 육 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할렐루야. 이 참 이 말씀이 얼마나 이런 시, 시가, 그러니까 그 은을, 은, 은의 불순물을 이렇게 빼기 위해서 이 풀무불에 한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불순물이 빠지죠. 그걸 일곱 번 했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 하면 불순물이 완전히 제거되어서 칠이라고 하는 숫자는 완전한 거니까 완전하게 불순물이 걸러진 은, 아주 반짝반짝하는 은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히 거짓이 전혀 없는, 완전히 진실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너를 안전한 지대로 내가 옮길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풀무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걸 믿는 사람은 분위기에서 자유롭게 된다. 이것이 오늘 시인의 결론인 것이죠. 우리는 항상 변합니다. 우리의 감정도 항상 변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항상 변합니다. 분위기도 항상 변합니다. 좋았다 나빴다 그럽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길 원합니다. 꽃은 시들고 그 풀은 마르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아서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에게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이 말씀을 붙잡으실 때 범사에 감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칠 절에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라고 이렇게 다 끝나면 되는데 팔 절의 말씀이 있어요. 팔 절에 뭐냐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라고 하면서 이게 해피엔딩으로 안 끝나고 우리가 여전히 이렇게 기도하고 그래서 확신 가운데 예, 다시 분위기를 반전하고 그래도 여전히 비열함이, 그 악인들이 여전히 날뛰는 그 상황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정한 때까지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그거를. 이게 해피엔딩으로 딱 끝나면 좋겠지만 이 팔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울림을 줍니다. 뭡니까? 계속 도우소서라고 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이죠. 계속 도우소서라고 하지 않으면 아, 언제든 분위기를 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이 위대합니다. 위대해요. 이 팔 절의 말씀이 큰 울림을 줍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주님이 오실 때 이 모든 악한 세력들과 악한 분위기들은 다 없어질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신 어떠한 특정한 때까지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 도우소서, 도우소서, 나를 안전한 지대에 두시옵소서. 여호와의 말씀이 일곱 번 단련한 은같음을 믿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오늘 기도하셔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라고 하는 하나님의 평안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